자, 오늘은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수학 도형의 닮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이 닮았다는 것은 무엇인지 먼저 닮음의 정의부터 한번 볼 건데요. 닮음이란 어떠한 도형이 일정한 비율로 크게 확대를 하거나 또는 일정한 비율로 축소, 자, 작게 했을 때 두 도형이 서로 합동인 관계, 이때 합동인 관계를 닮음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합동이란 어떠한 도형을 합쳤을 때 모양과 크기까지 아예 딱 맞게 겹쳐질 때를 우리가 합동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일정한 비율로 크게 확대하거나 줄였을 때 합동인 그 관계를 닮음이라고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닮음, 닮음, 닮은 도형은, 즉 그럼 이런 닮음의 관계를 가지고 있는 두 도형을 말하겠죠. 그럼 우리가 어떤 두 삼각형이 이런 닮음이라는 걸 표현할 때 말로는 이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가 닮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우리가 쓸 때 간단하게 닮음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는데요. 이 닮음 기호는 우리가 S자를 옆으로 눕힌 모양으로 이렇게 쓰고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가 서로 닮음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삼각형 기호를 쓸 때 우리가 대응점, 대응각, 대응변 이렇게 서로 대응하는 순서에 맞춰서 삼각형의 기호를 써줘야 하는데요. 먼저 여기서는 점 A와 점 D가 대응점이고, 다음 선분 비씨와 선분 이에프가 대응변, 다음 각 B와 각 E가 대응각일 때 대응하는 순서대로 먼저 대응점인 각 A와 D로 시작을 해서 대응각, 공통인 대응각을 가지고 있는 각 B와 각 E로 해서 삼각형 에이비디이까지, 그리고 대응변인 선분 비씨와 이에프를 사용하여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가 서로 닮음이다 라는 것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닮음의 기호에 대해서 배웠는데 우리가 전에 삼각형 에이비씨는 삼각형 디이에프다 라는 이 등호를 본 적이 있을 텐데요. 이때는 이 삼각형의, 이 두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또 우리가 전에 배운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가 합동일 때, 겹쳤을 때 딱 들어맞는 그 합동일 때는 우리가 막대기가 세 개 있는 이 기호를 사용해서 이 두 삼각형은 합동이다 라는 것을 나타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닮음이란 뭐고 닮은 도형은 이런 관계를 가지고 있는 도형인데, 이런 닮음을, 닮은 도형의 성질이 무엇일지, 평면 도형의 닮음 성질은, 그리고 입체 도형의 닮음 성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평면 도형, 여기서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를 다시 한번 볼 때 여기에서 이 닮음 성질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대응변의 길이의 비는 일정하다입니다. 대응하는 변, 우리가 앞에서 대응변에 대해서 배웠죠? 이 대응변의 길이의 비는 일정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선분 에이비와 디이, 비씨와 이에프, 마지막으로 에이씨와 디에프인데요. 이 각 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합니다. 즉 우리가 지금 정확하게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선분 에이비의 길이 대 디이의 기, 이 비는 즉 비씨의 길이 대 이에프의 길이와 같고 이것은 즉 선분 에이씨의 길이와 디에프의 길이의 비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대응각의 크기는 같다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배운 것처럼 대응각의 크기는 닮은 도형 크기가 다르더라도 이 대응각의 크기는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이 길이가 서로 달라진다 해도 그 각 에이비씨, 여기서 각 디이에프의 서로 이 대응각의 크기는 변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평면 도형이 아닌 입체 도형인데요. 이 입체 도형의 닮음 성질은 대응하는, 이번에는 대응변이 아니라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의 비는 일정하다입니다. 여기서 이 입체 도형 A, B, C, D, 여기서는 A, B, C, D 이라고 이 점을 각각 나타냈을 때 선분 에이비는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죠. 여기 선분 에이비와 선분 A, B 이라는 이 선분의 길이의 비와 또 아까 위에처럼 선분 에이씨 대 A, C''의 비, 길이의, 이 길이의 비는 일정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입체도형에서 대응하는 면이 서로 앞에서 배운 닮은 도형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두 입체 도형이 닮은 도형이다 보니 크기는 다르지만 이 대응하는 면, 여기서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A, B, C' 이 두 삼각형의 면은 서로 닮았다. 즉 어, 크기는 다르지만 일정한 비율로 확대하거나 축소했을 때 서로 합동이기 때문에 대응하는 면은 서로 닮은 도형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평면 도형의 닮음 성질을 볼 때 대응변의 길이의 비는 일정하다라는 첫 번째 성질을 봤는데요. 바로 이 대응변의 길이의 비라는 것을 단 한 단어로 바꾸면 닮은 비입니다. 이 닮은 비란 말 그대로 닮은 두 도형에서 대응변의 길이의 비를 말합니다. 즉 여기서 이 대응변의 길이의 비는 일정하다는 건 닮은 비가 일정하다. 여기서도 닮은 비라는 것을 사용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일정한 이 두 닮은 도형이 있을 때 대응하는 변이 있을 텐데 예를 들어 이 평면 도형에서 선분 에이비와 선분 디이가 서로 대응하는 대응변일 때 이 길이의 비가 예를 들어 길이가 삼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라고 했을 때 삼 대 육, 즉 일 대 이인데요. 그럼 나머지 선분의 비, 선분 비씨 대 디이에프도 즉 길이의 비는 일 대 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닮은 비까지 닮은 도형의 성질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이런 닮은 도형, 근데 항상 어떤 상황에서도 같은, 즉 항상 닮은 도형이 있습니다. 항상 닮은 도형, 평행, 평면 도형과 입체 도형과 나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평면 도형 중에 언제나 항상 닮은 도형은 모든 원입니다. 이 모든 원을 보면 이 모든 원은 찌그러진, 즉 타원이 아니고서 모두 모형이 같기 때문에, 모양이 같기 때문에 항상 닮은 도형이라고 할 수가 있고, 여기서 닮은 비는 반지름의 길이의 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원의 모양은 같지만 반지름, 즉 지름의 길이는 다르기 때문에 닮은 비는 반지름의 길이의 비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변의 개수가 같은 모든 정다각형인데요. 정다각형, 즉 변의 길이가 모든, 모두 같은 정다각형입니다. 여기서 변의 개수가 같아야 하는데요. 여기가 정사각형이라면 닮은 도형도 무조건 정사각형이어야 하겠죠. 닮은 비는 우리가 한 변의 길이를 나타냅니다. 여기서 닮은 비란 한 변의 길이의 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꼭 정사각형이 아니더라도 정다각형이기 때문에 정오각형이나 정육각형 이렇게 변의 개수와 같은 정다각형은 모두 항상 닮은, 닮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평면 도형인데요. 꼭지각의 크기와 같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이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으로 이 꼭지각이 두 길이와 같은 변을 끼고 있는 그 각을 꼭지각이라고 했는데요. 이런 이등변 삼각형의 닮은 비는 대응변의 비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중심각의 크기와 같은 부채꼴입니다. 여기서도 중심각의 크기와 같은, 여기 중심각의 크기와 다르다면 항상 닮다고 할 수가 없는데요. 이 중심각의 크기와 같은 부채꼴에서 닮은 비는 여기서 반지름의 길이의 비로, 반지름의 길이의 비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평면 도형에서 항상 닮음 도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모든 원과 변의 개수와 같은 모든 정다각형, 그리고 꼭지각의 크기와 같은 이등변 삼각형, 마지막으로 중심각의 크기와 같은 부채꼴, 이렇게 네 개의 평면 도형을 봤습니다. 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입체 도형을 볼 건데요. 평면 도형에서 모든 원이 항상 닮은 도형이라면 입체 도형에서는 모든 구가 항상 닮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구는 어쨌든 원을 입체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원과 똑같이 반지름의 길이의 비로 닮은 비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모든 구는 모양이 모두 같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도 항상 닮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입체 도형 두 번째는 아까 평면 도형에서는 변의 개수가 모두 같은 정다각형이라고 했다면 이번에는 면의 개수와 같은 정다면체입니다. 여기서 정다면체라고 하면 정사면체를 예를 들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닮은 비를 한 모서리의 길이의 비로 구하며 여기서 여기 정육면체를 보면 면의 길이가 면이 서로 면이 각각 여섯 개씩 있기 때문에 면의 수가 같은 이 두 정육면체는 즉 항상 닮은 도형이라고, 닮은 입체 도형이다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총 여섯 가지의 항상 닮은 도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이것 말고도 항상 닮은 도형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서로 합동인 두 도형인데요. 이 서로 합동인 두 도형은 겹쳐도 아예 모양이 같기 때문에 닮았다라고 할 수 있고, 이 항상 이 두 개의 두 도형의 넓이가 아니 모든 게 다 같기 때문에 닮은 비는 즉 일 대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도형의 닮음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어떤 도형에서 일정한 비율로 크게 확대를 하거나 줄였을 때 그 두 도형과 서로 합동이 일정하게 딱 맞는 합동이 됐을 때 그 관계를 닮음이라고 하고, 닮음 기호는 우리가 아는 이 S자를 눕혀서 이렇게 표현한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닮음 도형이 가지고 있는 성질은 우리가 닮음비를 사용해서 대응변의 길이의 비는 일정하고 대응각의 크기는 같고, 또 입체 도형에서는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의 비가 일정하고 대응하는 면이 서로 닮, 닮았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 도형의 닮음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삼각형의 닮음 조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 끝!